자, 이십구 페이지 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엄청 어렵고 중요한 문제인데, 음, 정말 많이 나올 거야. 함수에서는 어, 기울기 분, 이런 식에서 분수꼴 나오잖아. 그러면은 거의 백 퍼센트 기울기를 활용하는 거야. 알겠어?
음, 네.
응, 기울기를 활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요런 거 잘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A 빼기 B분의 에프에이 빼기 에프비야. 이거는 어떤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게?
아,
여기에 A, 에프에이가 있고 여기에 B, 에프비가 있으면 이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죠. 이해됐어?
음, 네.
음, 그래서 이 식을 보고서 어떤 두 점을 이은 기울기인가 이걸 파악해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조금 더 어려운 거 한번 해볼게. 그럼 A분의 에프에이는 어떤 기울기게? 어떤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게? 오, 쌤이 점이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두 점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있어. 반전. 영 콤마 영이랑 A, F. 얘들 둘을 이으면 이런 모양이 될 거 아니야. 이해됐어?
네.
응, 요것만 있으면 이 문제는 다 풀립니다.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줬기 때문에 항상 기본적인 마인드가 주어진 그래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돼요. 왜? 그래프를 줬으니까. 그 함수는 항상 그래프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볼게요. 영과 일 사이에서 에프에이랑 A를 비교하세요 그랬는데 이것도 우리가 그냥 대충 때려 넣는 게 아니라 그래프로 접근하는 겁니다. 왜? 영과 일 사이에 A가 있대요. 그럼 요게 A가 될 거 아니에요. 맞아?
네.
그러면 요게 이렇게 딱 올린다 치면은 요 점은 몇 콤마 몇이 되냐면 A, 에프에이가 될 겁니다. 동의합니까?
네.
그 다음에 이, 이 점은 그러면 직접 불러봐. 몇 콤마 몇이 되겠어? Y equal X 직선 위에 있으니까.
A, A.
그렇죠. A, A가 될 거 아니야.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A가 에프에이보다 위에 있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기역은 당연히 맞겠죠. 이해됐어?
네.
음, 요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고, 그럼 니은은 약간의 변형이 필요하겠어요. 니은은 약간의 변형이 필요하겠어. 어떻게 변형하면 좋겠어?
음.
B 빼기 A로 나눠버릴게. 아까 했던 모양이랑 비슷하죠.
음,
B 빼기 A로 나눠버리면 A가 B, B가 A보다 크니까 어차피 양수거든. 그럼 B 빼기 A분의 이의 B제곱 빼기 이의 A제곱. 그래놓고 B 빼기 A로 나누면 여기 일 돼 가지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습니까?
네.
응, 그럼 이제 이, 이 녀석은 이제 기울기의 형태를 띠게 됐으니까 이 녀석의 기울기가 일보다 크냐 이렇게 물었는데 띠로링 주어진 함수는 이의 x승 그래프가 아니라 이의 x승 마이너스 일 그래프잖아.
네.
그치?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게 되면은 완전 끝판대장 소리를 들을 수 있냐. 이걸 갖다가 b 빼기 a에다가 이의 b승 마이너스 일 빼기 이의 a승 마이너스 일 요 모양까지 만들어냈다 치면 이건 완전 신급입니다. 오케이?
네.
음, 그럼 얘는 몇 콤마 몇이랑 b 콤마 이의 b승 마이너스 일이랑 그쵸? 요거 a 콤마 이의 a승 마이너스 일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야.
음, 네.
그치? 어. 근데 지금 A, B는 어떤 조건이냐니까 다른, 특별히 다른 조건은 없고 그냥 B가 A보다 크기만 하면 된대요. 그럼 내 나름대로 두 점을 한번 찍어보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 치면 기울, 직선은 이렇게 껐어. 어? 이 기울기는 일보다 큰가 작은가? 좀 애매하다, 그치?
네.
어, 근데 만약에 좀 극단적으로 이런 거 잡았다 쳐봐. 요렇게 연결해버리면 이 기울기는 당연히 일보다 커요, 작아요? 어, 쌤, 기울기 일이 어디 있길래? 항상 비교 기준이 있거든? 쌤, 여기 기울기 일인데 갑자기 왜 일과 비교하죠? 아, 이게 y equal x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현재 얼마잖아.
일,
그쵸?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일이니까. 이해됐어요? 그럼 빨간색 기울기는 쌤 방금 끈 빨간색 기울기는 파란색 기울기보다 어떻습니까?
어,
빨간색 기울기는 파란색 기울기보다 어떻죠? 기울기 크다 작다는 항상 요 오른, 잡, 오른쪽 끝을 잡고 올리면 기울기가 커지는 거거든요.
아,
양수, 음수를 막론하고.
음,
거의 빨간색은 지금 파란색을 끌어올려야 빨간색이 되기 때문에 빨간색의 기울기가 파란색의 기울기보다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이해됐어?
음, 네.
어. 그러면 이제 항상 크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냐? 그럼 이때 우리는 다양한 실험 정신과 태클 정신이 필요한 거야. 오, 기울기 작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런 식으로 두 점을 잡아서 이렇게 그었다 생각해. 오, 빨간색 기울기가 파란색 기울기보다 어떻습니까?
작아요.
작죠? 근데 지금 이 식에서는 뭐라고 주장하고 있는 건데? 항상 일보다 큽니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야. 그치?
네.
응, 그러니까 니은은 틀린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디귿은 어떻게 하느냐? 디귿도 역시나 분수꼴로 우리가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분수꼴로 만들어 줄 거냐면 양변을 에이비로 나눠 줄 거예요.
양변을 에이비로 나눠주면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상관없고, 그럼 날아가고 날아가면 어떻게 되냐니까 a분의 이의 a승 마이너스 일, 얘는 b분의 이의 b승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잖아. 그치?
네.
맞아? 그러면은 대답 잘할 거라 믿습니다. 요거 봐봐. 누구랑 누구랑 누구를 연결했을 때의 기울기? 몇 콤마 몇이랑? 아까 여기 제일 오른쪽에 했던 거 문자가 하나밖에 없을 때는 숨어있는 점이 있다 했죠.
음,
그게 몇 콤마 몇?
영 콤마 영.
그렇죠. 이거 영 콤마 영이랑 a, 이의 a승 마이너스 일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고, 얘는 영 콤마 영이랑 b, 이의 b승 마이너스 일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거든. 맞아요?
네.
음. 그러면은 지금 에이비의 관계는 다른 건 없고 B가 무조건 A가 A보다 크다고만 했거든요. 되는지 한번 봅시다. 그럼 만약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두 점 잡았다 쳐. 그럼 이거는 원점 여기 있으니까 A를 연결한 기울기고 이거는 B를 연결한 기울기인데, 어? B, F, B를 연결한 게 기울기 더 큰 거 맞아요?
네.
그쵸? 어? 요번에 되긴 됐는데 이게 우연히 됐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또 여러 개 잡아보자. 그러면 뭐 이걸 A 잡고 이걸 B 잡았다 생각해. 요렇게 꺼지고 요렇게 꺼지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도 만족, 만족시키는 거야? 만족시키지 않는 거야?
만족시켜요.
이번에도 되죠. 어? 왜 이러지? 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원점에서 여기 있는 모든 점에다가 이렇게 내려봐. 기울기가 계속 점점 커지지.
네.
맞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계속 커지기 때문에 B가 A보다 크다면 이 기울기는 이 기울기보다 클 수밖에 없겠네요. 이해됐어?
네.
응. 그래가지고 디귿은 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
음.
엄청 어렵고 좀 신선하죠?
네.
어, 요거는 분수꼴 나오면 분수